아, 박스 말고 그 앞에 지금 잠기는 돌. 대가리 한 대. 저 새끼 죽을 거야 이제. 담벼락 잠겨. 담벼락 안쪽으로 들어와야 돼. 한 대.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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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 야, 씨발, 야, 나 힐템 없는데?
저기 1핑. 아, 존나 깝네. 이거 무빙으로 다 피했는데 씨발.
씨발, 좆됐다. 이 힐템 없이 어떻게 싸워?
할만해. 리바 안 따고 바위 왼쪽에서도 보고 있다.
왼쪽으로 가야.
연막 뒷바위. 이거 왼쪽 바위 가야지 걸치는 거 아니야?
안 걸쳐, 저기도. <clears throat>
야, 저 새끼 연막 왼쪽, 연막 왼쪽.
야! 예사 지렸다. 씨발.
인정, 쌉 인정.
나이스.
지렸고요.
혼자 둘이야 둘이야.
이게
어?
앞에 앞에 앞에.
라스트 하나.
아씨, 이거 벽에.
나이스.
와, 뭐 우리 아래 집에 있는데?
집에 있어. 얘한테 맞았어.
그 밑에서 빼고 보는 애 기절. 그거 기절. 스르륵 기절. 아! 둘 다 기절, 둘 다 기절.
네, 기절.
눕혀놔, 눕혀놔.
자, 헤어서 헤어서 헤어서.
야, 너 왜 카구야? 야하!
킹드무비 간다.
가자! 씨발놈들아! 아! <laughs> 닭길, 닭길, 닭길. 이게 다른 팀이라고?
같은 팀이야.
이렇게 죽는 소리 나요.
하나 위쪽으로 더 푸시했어.
나이스. 피조? 필. 사람이 있다! 박아 죽여! 네가 날 막으면 어떡해, 개새끼야!
이거 그 공장 애들 다 갈 거야.
그거 기절? 확인, 빼고. 한 대, 머리 한 대, 머리 한 대. 필이야. 기절, 기절. 아, 씨발. 머리 한 대, 기절.
야, 다 살려줘.
난 게임에 미련이 없는 사람이야.